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I guess I found some peace. Through the day to the evening, without shouting and screaming.
어, 나 좀 하얘진 것 같다. 약간 맑아진 것 같다. 오 일 정도만 사용을 해도 피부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걔랑 아주 꿀조합이더라고요. 난 진짜 한 번만 써봤으면 좋겠어.
Something new to me.
붙이고 시간이 지나면 거의 승모가 막 이렇게 일자로 변하는 뭐 그런 건데.
Alone without being lonely, getting back to the old me.
안녕. 오늘은 제가 여름 끝물에서 유난히도 또 뜨거웠던 이 여름을 잘 보내주자는 의미에서 제가 여름부터 진짜 잘 썼던 친구들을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찐템들이 진짜 많이 나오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뷰티템부터 시작해서 패션, 그다음에 뭐 생활용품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제가 효과를 좀 봤다라고 생각하는 스킨케어템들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벤튼 구아바 수분 진정 크림. 제가 요거를 접하게 된 거는 벤튼 측에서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것저것 많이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제가 테스트하는 그 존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넣어놨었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께서 이거의 효과를 너무 많이 봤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나 저거 있는 것 같은데? 그 존을 딱 찾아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부터 써보기 시작을 했는데 몇 주 막 이렇게 안 써도 한 오 일 정도만 사용을 해도 피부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어떤 느낌이냐면 피부 안에 수분이 진짜 꽉 차가지고 촉촉한데 약간 결광이 이렇게 느껴지는 피부 있잖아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색깔이 되게 특이한데 연보라빛이 약간 돌거든요. 얘가 발림성도 진짜 좋은데 엄청 수분감 있게 촉촉하게 발려요. 흡수도 진짜 빨리 되고 제형은 이렇게 가벼운데 수분 충전은 또 즉각적으로 제대로 해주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한여름에도 진짜 잘 사용을 했으니까 얘는 계절을 그렇게 타지 않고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크림입니다. 이 친구로 크림은 정착을 좀 한동안은 하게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좋은 크림이 있으면 소개하겠습니다. 얘는 브링그린 제품이고요. 티트리 시카 soothing 토너. 이 친구의 좋은 점은 일단 진정이 빠르고 시원해요. 쿨링감이 엄청납니다. 어, 티트리다 보니까 진정 효과도 확실히 있고 얘랑 같이 딸려오는 솜이 있거든요. 걔랑 아주 꿀조합이더라고요. 이 티트리 성분 자체가 이 피지나 각질 같은 거를 좀 진정을 시켜주는 성분이다 보니까 여름에 막 얼굴 벌게지고 막 그러잖아요. 더우니까 몸이 안 좋아서 마스크라도 쓰는 날에는 요런 나비존이 진짜 이 민감해진 게 눈으로 보이거든요. 그럴 때 이제 솜에 잔뜩 묻혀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진정을 좀 시켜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나는 좀 진정이 필요하고 예민하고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앰플엔 블래미샷 앰플. 일단은 기미, 주근깨 뭐 이런 잡티들이 고민이신 분들은 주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피부관리에 진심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약간 저의 자부심이었는데 제가 피부에 잡티가 진짜 없었거든요. 뭐 대자연의 날이라던가 그냥 뭐 가끔씩 올라오는 그런 트러블 자국들 제외를 하고는 뭐 기미나 주근깨 이런 거는 거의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올해 들어서 뭔가 운전할 일도 많고 잘 놀러 다녀서 그런 건지 어느 순간 거울을 봤는데 이 광대 쪽에 잡티가 이게 두세 개씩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행히도 여름에 이제 미백 앰플들이 많이 출시가 되기도 하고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좀 충격을 먹고 몇 달 전부터 진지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잡티 개선은 물론이고 저는 이 피부 안색에 도움을 좀 많이 받았어요. 보통 우리가 이제 세안을 하고 나와서 거울을 딱 보면은 피부가 엄청 뽀얗고 하얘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데 생긴 잡티를 케어를 하기 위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던 건데 이 피부 전체적인 안색이 밝아지니까 뭔가 문득문득 그냥 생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울을 봤는데 어, 나 좀 하얘진 것 같다, 약간 맑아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이 제품이 실제로 칠 일 만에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임상시험에서 백 퍼센트 증명이 되었다고 하거든요. 피부 잡티 개선에 효과적인 일곱 가지 핵심 성분이 최적의 배합으로 함유되어서 자외선으로 생기는 잡티부터 색소 침착까지 케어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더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보통 이런 미백 제품들은 잡티나 미백 개선에 초점을 좀 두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피부 각질을 개선해주는 성분이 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피부 결 케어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사용을 했을 때 피부 안색도 약간 맑아지고 광도 나면서 결 케어까지 해주는 거지. 그리고 원래 이런 미백 제품들이 바를 때 좀 따갑거나 끈적거리면 아무리 좋아도 손이 잘 안 가는데 이 친구는 그냥 수분 세럼처럼 진짜 편하게 발려요. 이 제형감 보이시나요, 여러분? 물 흐르듯이 딱 촉촉한데 흡수도 되게 빨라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바르기 너무 좋은 느낌? 이 앰플엔 블래미샷 앰플이 올리브영 단독으로 원 플러스 기획 세트가 있는데 이번에 이 친구가 구월 올영픽에 선정되어가지고 역대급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디어메이 로스트 리본 치크밤 애프리콧 홉. 제가 지금 바른 거거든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전체적으로 유분기를 좀 잡아주는 피부 표현을 하는데 볼따구 광만 좀 남겨놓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볼따구 광에 얘가 아주 최적이에요. 이게 볼터치도 되면서 뭔가 피부 결 자체도 되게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주니까 요즘에 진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반딱반딱하게. 그러니까 피부가 되게 원래 좋은 사람처럼 딱 코팅돼서 올라갑니다. 볼따구만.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 보이고 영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그럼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난 진짜 한 번만 써봤으면 좋겠어. 렌즈. 제가 원래는 오렌즈의 비비링을 브라운이랑 초코 이렇게 돌아가면서 되게 잘 썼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데일리 렌즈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최근에 직경이나 그래픽이 약간 더 화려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특별한 날? 음, 그렇게 끼고 싶다 해서 어, 뭘 살까 찾아보다가 이 제품이 있길래 뭔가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어, 뭔가 그윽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확실히 달라요. 직경 자체도 비비링보다는 조금 더 커서 어, 뭔가 더 또렷한 느낌도 줄 수 있으면서 그렇다고 우리가 진짜 싫어하는 그 개눈이 되진 않아요. 이제 그래픽 자체도 막 호박 색깔이 나는 그런 주황빛의 브라운이 아니고 되게 오묘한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꼈을 때 훨씬 더 분위기도 있어 보이고 뭔가 사람이 갑자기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나 브라운 렌즈 못 낄지 좀 고민이다. 근데 직경 너무 큰 거 싫고 너무 튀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껴보세요.
되게 괜찮아요. 미니 고데기를 하나 샀는데요. 보다나 제품입니다. 일단 너무 예쁘죠? 색깔부터. 약간 민트, 약간 연두? 제가 되게 좋다고 느꼈던 게 이 열판. 원래 뭐 여행 가거나 막 빨리 쓰고 어디 넣어야 될 때 이거 막 열 식힐 때 동안 언제까지 기다리냐고. 그때 그냥 여기 이렇게 넣어서 가방에 넣으면 돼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저도 미니 고데기를 몇 개를 좀 써봤었는데 이렇게 찝어서 내려올 때 앞머리가 저 뜯긴다거나 <laughs> 꾸불꾸불해진다거나 막 탄머리 같이 된다거나 하는 걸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얘는 안 그렇더라고요. 정말 그 리얼 찐 좋은 고데기 정도로 돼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런 뽕 살리는데 아주 이렇게 최적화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조그마다 보니까 이렇게 뽕 해서 이렇게 내리는 거지. 그래서 최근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너무 예뻐. 고데기가 이렇게 예쁘게 생길 일이야. 여러분, 약간 자리를 옮겨서 조금 더 밝게 나올 수 있는 곳을 찾았는데 하, 이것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네요. 에셀라이트 승모 패치라고 해서 한가희님이 선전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에스엔에스 광고가 엄청 뜨더라고요. 뭐 거의 그 광고에서는 붙이고 시간이 지나면 거의 승모가 막 이렇게 일자로 변하는 뭐 그런 건데 당연히 그것을 믿진 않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승모 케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laughs> 사봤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제가 얘를 왜 갖고 왔냐면 일단 시원해. 근데 저는 그걸로도 되게 만족하거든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승모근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냄새가 되게 아로마 그런 향이 나요. 그래서 되게 relaxing도 되고 저는 이거 붙이고 작업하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승모근에 미친 듯한 효과는 보지 못했다는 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왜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냐면 얘가 꽤나 오래 붙이고 있어야 효과가 나요. 거의 한 여덟 시간 정도? 이게 지금 여름이라 옷이 얇은데 이렇게 큼지막한 걸 승모근에 붙여놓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자기 전에 붙이는데 자기 전에 붙이는 것도 사실 좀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옷이 좀 더 두꺼워지고 여기를 좀 가릴 수 있는 옷을 많이 입을 때는 거의 붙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더 많은 효과를 보겠죠? 짠, 다음 이거. 갑자기 이게 뭐냐? <laughs> 쿼시 올인원 청소 세정 롤 티슈입니다. 진짜 결혼을 하고 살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게 눈에 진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원래는 이제 제가 뭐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뭔가 그 살림에 요령이 있는 스타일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행주를 빨아서 뭐 음식 먹고 남은 거 이렇게 닦거나 뭐 좀 더러우면은 그냥 물티슈로 이렇게 닦거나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해요. 물티슈를 진짜 많이 쓴다거나 물티슈로 닦아도 잘 안 지워지는 것도 많고, 그리고 행주는 빨고 나서 제대로 말리지 않으면 또 냄새가 나고 이러니까 아, 좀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한 번 쓰고 버릴 수 있는 티슈가 뭐가 없을까 하다가 이제 광고로 알게 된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뽑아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약간 세제 같은 게 묻어져 있는데 이 세제 냄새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약간 레몬 향? 하여튼 되게 개운한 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걸로 닦으면 진짜 잘 닦이고 물티슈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 한번 닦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그것도 되게 간편하고 진짜 잘 닦여. 혼자 사시는 분들 아니면 살림을 하고 계시는 분들, 결혼하신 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제 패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쇼츠에서 좀 보여드린 친구들인데 이런 귀여운 쓰리타임즈의 나시고요.
이런 빈티지한 프린팅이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쓰리타임즈가 이런 디테일이 참 예쁘잖아요. 이 뒤에도 이렇게 백 포인트가 있습니다. 옆쪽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는 친구라서 어, 연출을 하면 좀 더 허리 라인을 강조할 수 있는 친구예요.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블랙이 이미 솔드 아웃이 돼서 화이트로 구매를 해봤는데 꽤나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흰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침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속옷은 좀 잘 착용을 하고 입으셔야 될 것 같고 가을에도 코디를 한번 잘 해보려고요. 그리고 스탐에서 하나 더 샀거든요. 이거는 진짜 완전 베스트셀러인데 볼레로예요, 볼레로. 스탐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보셨을 제품인데 이렇게 볼레로 디자인인데 앞에 끈을 묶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소매가 아주 깁니다. 근데 여기 소매를 좀 잡아줄 수 있는 이런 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이 손목 부분이 훨씬 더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고 앞에 끈이 달려있다 보니까 벗겨지지 않아서 좋아요. 그것도 아주 만족합니다. 이런 나시 같은 거에다가 걸쳐서 입어주기도 너무 좋고 보여드릴 건데 원피스를 하나 샀거든요. 그 원피스 위에다가 걸쳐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근데 얘는 여름에도 되게 잘 입었는데 가을에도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딱 지금 같은 날씨도 너무 좋고 조금 더 선선해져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보헤미안 서울에서 구매했던 원피스인데 이거 되게 예뻐요, 여러분. 나시 원피스입니다. 밑에는 그냥 좀 타이트하게 붙는 이런 골지 소재로 되어 있는 원피스고 근데 앞에 이렇게 보헤미안 서울이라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검정색이라서 무난하게 아무데나 입기 좋을 것 같고 이제 곧 간절기 자켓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이 위에 가죽 자켓을 입어준다거나 아니면 bomber 자켓 같은 거 하나 이렇게 걸쳐주면 또 그거대로 코디가 또 예쁠 것 같아서 얘는 좀 기본적인 원피스가 아닐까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탄탄한 소재여가지고 두꺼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보헤미안 서울에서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너무 만족해요. 아, 이것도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렸는데 얘 진짜 너무 예뻐요. 온즈에서 구매했던 제품이거든요. 이 소재가 약간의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금액대가 좀 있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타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을 주고 입었을 때 핏도 되게 예쁘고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은 딱 그냥 저한테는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어, 밑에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같이 입으면 비율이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블랙 컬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이 소매가 되게 예뻐요. 어깨도 어느 정도 살짝 잡아주면서 밑에 이렇게 겨드랑이는 약간 보이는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막 이렇게 올리지 않는 이상 엄청나게 부담스럽게 보이지는 않으니까 어, 저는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게 지금 뒷모습인데 이 뒤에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이런 포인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뭐 이렇게 약간 움직일 때 여기가 살짝살짝 이제 보이는 거지. 그런 노출이 살짝 있어요. 좀 아껴 입고 싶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거 그냥 박시한 자켓 안에다가 가을에 또 입으면 되잖아요. 얘는 가을까지도 뽕 뺄 수 있지 않을까? 얘도 온즈 제품인데 이거는 이미 제 친구가 찜을 해놨더라고요. 제가 쇼츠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친구를 만날 때 이 옷을 입고 나갔거든요. 근데 야, 나 이거 바지 사야겠다 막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예뻐요, 여러분. 이게 실물 깡패입니다. 얘가 안 그래도 온즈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입잖아요? 살을 잘 잡아주는데 그렇다고 꽉 끼게 막 숨 못 쉬는 느낌이 아니고 군살 같은 거를 잘 잡아주는 느낌 있죠. 이 허벅지 안쪽 살이라던가 엉덩이 밑살이라던가 이런 거? 그러다 보니까 되게 살 빠진 느낌도 많이 나고 음, 입었을 때 확실히 말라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부츠컷인데 그렇게 과한 부츠컷이 아니라서 비율도 가져갈 수 있는, 저 여름에 이거 샌들에다가 되게 많이 신고 다녔거든요. 굽 있는? 그러면 비율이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가을 하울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게 사실 진짜 너무 많은데 이제 또 영상에 주제가 있으니까 <laughs> 오늘은 여름부터 잘 쓴 템만 딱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예쁜 가을 아이템들 쭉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